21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아멘. 오늘은 12절에서 14절의 말씀, 곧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장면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사역 중에서 매우 인상적인, 그리고 그분의 공의와 사랑을 나타내는 이 성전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분명한 그 의미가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자마자 매매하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을 쫓아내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13절에 보니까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이 분노, 이 분노는 단순한 예수님의 감정 표출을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 거룩한 분노이며 성전의 본래 목적을 회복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지의 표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전은 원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죄 사함을 받는 곳, 죄 사함의 은혜가 넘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영적인 친밀함의 교제를 나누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교제를 통해서 삶이 회복되고 심령의 치유가 일어나며 죄사함의 은혜가 쏟아지는 그런 거룩한 곳입니다. 그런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 성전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전락시켜 버렸습니다. 상업적인 욕망으로 인해 성전의 거룩함이 무너졌고 또 성전의 기능과 그 의미가 무너져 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그러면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이 말씀은 <clears throat> 단순히 교회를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표면적인 해석이죠. 성전을 더럽히는 것은 단순히 장사하는 곳으로 인해서 더럽혀진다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라고 뒤이어서 말씀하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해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강도는 주인의 집에 들어와서 주인을 해하고 그 집을 파괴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것이죠. 주인과 그 집을 파괴하는 이 강도들이 본래의 주인을 몰아내고 이 본래의 그 집의 기능을 망가뜨리면서 도리어 자신들의 아지트, 자신들의 터전으로 만드는 자들을 일컫습니다. 그래서 이들과 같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교회의 본질, 교회의 기능, 교회의 그 본래의 의미를 무너뜨리는 것, 그것이 거룩함을, 성전의 거룩함을 무너뜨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 성전의 본래의 기능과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과 영적인 친밀함을 이루는 곳이고 그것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입니다. 그분의 은혜가 쏟아져서 그분 앞에 그분의 우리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이 죄의 사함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감격하여 주님께 예배하는 곳, 그것이 성전의 본래의 기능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전을 자기 유익에 장사한다는 것, 자기 유익을 챙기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다는 의미인 거지요. 장사하지 말라. 그것만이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기뻐하고 그분 자체를 예배하고 그분을 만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을 위한 도구쯤으로 하나님을 여기는 것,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지어 기도를 해도, 심지어 예배를 해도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까지를 포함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나 좀 위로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주님, 내 필요 좀 채워 줘야 되겠습니까? 되겠습니다. 내 유익, 내 필요, 내 질병, 내 위로 받는 도구쯤으로 하나님을 취급하는 것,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것, 이 모든 것을 상징적으로 장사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의 태도, 이런 모든 것들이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왜곡된 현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만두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이 정화 사역, 성전을 다시 기도하는 집으로 성전의 본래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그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개입을 하고 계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곳, 주님과 영적인 친밀함의 교제를 이루는 곳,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그분의 얼굴을 보고 그분 은혜 앞에 예배하는 곳, 바로 성전입니다. 주의 성전이 바로 이런 곳이 되도록 하나님은 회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성전을 더럽히는 자들을 엄히 질책하고 있는 것이며, 질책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맹인과 다리를 저는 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성전 정화 후에 다시금 이 성전의 본래의 기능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만남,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회복이 되니까 치유도 일어나고 응답도 일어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이 바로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입을까? 내가 무엇을 먹을까? 내가 무엇에서 어디에서 잘까? 이런 것들을 위해서 주님께 찾아오는 곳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있을 때에, 그 성전 안에서 그렇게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에 오히려 이 모든 것이 더하여지는 역사가 이루어지더라. 이것이 바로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놀랍고 안타까운 이 장면은 이 일을 말씀하실 때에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오히려 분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라고 여전히 외치고 있을 때 그것을 오히려 받아들이지 못하고 꾸지람을 하고 있는 이 대제사장, 도리어 그 예수님을 꾸지람하고 있는 이 대제사장들, 왜일까요? 그들의 눈은 성전의 의미를 표면적으로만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까닭에 단순히 성전을 섬긴다는 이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단순히 성전을 자기 권력을 유지하고 자기 명예를 또 자기의 체면을 여기는 수단쯤으로만 여기면서 성전에서는 외형적인 예배만, 형식적인 예배만 이루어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하니까 성전의 본래의 기능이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참된 예배, 참된 기도, 참된 영적인 만남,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채 딱딱한 교회, 딱딱한 예배, 이런 곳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 까닭에 예수님은 이 본래의 의미를 회복하라고 질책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전은 겉으로만 예배하는 곳으로 주님이 기뻐하는 곳이 아닙니다. 겉으로 장사하는 것으로만 성전이 더럽혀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본래의 그 기능을 잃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 자체를 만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 자체를 기뻐하기보다 나의 목적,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한 도구쯤으로 하나님을 전락시키며 성전을 그런 곳쯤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성전을 더럽히는 마음의 태도들입니다. 이 시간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의 얼굴을 순전하게 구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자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게 이 모든 것이 더하여 주지 않을지라도 주님을 찬양하겠나이다 고백하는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려있지 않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감람나무에 또 마구간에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을 예배하는 그 자체를 기뻐하는 이 시간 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